하, 이런 말 하면 되나? 슈퍼카 무너지나요? 아, 야, 이렇게 시작이야? <laughs> 어?
네.
이렇게 시작이야? 그래, 뭐 어떤 걸 하자는 건지 한번 얘기해보자. 어, 어, 차 진짜 많아.
차가 너무 많아서 내일도 뭐 들어온다고, 내일 모레도 들어온다고 해서 왜 이렇게 들어오는지 궁금해서 저-
어, 맞아, 맞아. 그니까 뭐가 궁금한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왜 안 나가, 나가진 않고 들어오기만 하는지.
네, 그 이유로 내가 설명해줄게. 그래, 잘했다. 좋아. 오, 씨, 똑똑한데. 사람들이 원하는 걸 알아. 야, 고객의 니즈에 맞는 대화법 좋은 거야. 지금 보면은 이제 차부터 보여줄게. 여기 봐봐. 전체 쭉 보면 지금 우리한테 입고가 된 차들. 엠씨 이십부터 에스티오, 음, 에스티오가 또 한 대가 더 있지? 또 지바겐, 그리고 뭐 피스타며 지금 팔일이, 슈퍼패스트, 뒤에 애스턴 마틴 디비에스 슈퍼레제라, 포르토피노, 에볼, 뭐 그냥 나 다 있어. <laughs> 이거 말고도 지금 무려 지금 에이원 쪽에 입고되는 거, 그리고 내, 나, 내, 나랑 이제 어떻게 보면 다 통합이니까 전체 통합하면은 지금 거의 구십 대가 가까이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서, 어, 그러니까 토탈적으로 이제 전체 다 따지고 한다고 하면, 그지.
구십 대요?
그러니까 야, 한 대만 가격만 쳐도 만약에 삼억만 쳐도 삼백억, 근데 삼백억 이상이지 사실상.
그렇죠.
근데 지금 현재 보면은 롤스로이스 컬리난, 하, 지금 멋있잖아.
네.
근데 이게 안 팔려. 페라리 트리부토도 아닌 에프 팔 스파이더, 옵션도 되게 많아. 앞에 뭐 카본 림부터 해가지고, 페라리 같은 경우는 이제 옵션이 두 줄, 트렁크 라인에 두 줄로 있으면 크, 이것도 옵션에 대한 강도를 알잖아. 근데 현재 지금 있는 차, 그리고 심지어 에스티오, 하, 우라칸 에스티오야. 사람들이 우라칸이라고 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실제로 딱 봐도 엄청난 하드한 느낌의 그 또 다이나믹한 디자인이 유-, 눈앞에서 펼쳐지는. 근데 이 에스티오가 한 대뿐만이 아니라는 거지. 바로 또 저기에 에스티오가 또 한 대가 더 있고, 그 앞에 또 마세라티의 슈퍼카 엠씨 이십, 엠씨 이십이 또 이, 또 이번에 또 들어왔어. 이 엠씨 이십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여러 가지 들어왔는데, 또 맥라렌 지티, 어, 뭐 일반적인 뭐 모델들도 있지만은 엔트리 모델들까지도 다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아, 이 부분이 참 아쉬운 거지. 하, 서서 얘기하지 말자. 앉아서 얘기하자. 어, 자, 앉아서 일단 얘기를, 그래. 일단 너가 원한, 그 일단 일반 분들도 다 알고 싶어하는 내용들일 거야. 슈퍼카. 하, 이런 말 하면 되나? 슈퍼카 무너지나요? 어, 슈퍼카 무너지나요? 사실 지금 시점이 참 애매한 시점이 돼버렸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다시피 지금 슈퍼카 엄청난 고가의 차량, 그 멋있고 부유의 상징, 그 어른들의 장난감이지만은 또 요즘, 요즘엔 또 젊은이의 부자들의 young and rich들의 장난감이 돼버린 슈퍼카. 내가 지금 갖고 있을 때에 대한 금액, 처음 샀을 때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도 사람들이 많이, 어떻게 보면 돈 버신 분들이 많지. 그러니까 돈을 너무 많이 벌게 되다 보니 욕심이 한도 끝도 없는 거지. 근데 이 부분은 소비자들도 알 거야. 나 내 욕심이 어쩔 수 없었어. 그때가 그랬으니까. 맞아요. 시세입니다. 예, 시가고 시세입니다. 그렇다 보니 한층 즐거웠던 상승 곡선에 타다가 갑자기 지금 와라락 지금 내려간 상태야. 왜냐? 일단은 여기서 또 하나가 터져버렸어. 금융, 캐피탈, 금리, 고정금리. 고정금리가 이제 터져버리니 이게 반대로는 차를 산다고 하면 딱 산다고 딱 해서 어 이거 살게요 했는데 리스차야. 리스차면 또 심사를 넣어야 돼. 심사를 했는데 웬걸? 어? 이 사람이 갑자기 떨어지네? 원래 심사는 이렇게 당연히 붙는 사람이었는데 오, 난감해져. 그래서 조건 변경해서 이제 해보겠다. 또 조건 변경하는데 또 금리가 또 올라가. 이런 경우 하나. 또, 또 다른 거는 단순 승계라고 해서 리스를 단순 승계했는데 웬걸? 금리가 또 올라가네? 단순하게 그냥 이 리스 기준에 대한 승계를 그냥 넘어가는데 이자를 더 내래. 알고 보니 캐피탈에서는 고정금리라는 게 올랐기 때문에 그 고정금리를 맞추기 위한 수단으로 해서 그 고정금리의 인상을 기존에 사용했던 게 만약에 어, 삼 퍼센트대였어요. 근데 고정금리가 오 퍼센트야. 이 퍼센트에 대한 인상을 맞추기 위해서 올렸다는 말이 나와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차주들은 이제 단순 승계를 하는데 또 금리가 올라가니까 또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그리고 반대로는 또 신차에서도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신차에서는 또 신규 발생 캐피탈 금리 어느덧 십 퍼센트대를 넘어버렸다라는 게 돼버리니 누가 사겠냐고. 반대로 너 잘 봐. 차 사는데 그럼 이자 그만치 십 퍼센트 이상 주고 사고 싶어? 정말 차 좋아하면 살 수도 있어. 어, 살 수도 있어. 어, 카푸어 되는 거야. 어, <laughs> 카푸어, 카푸어 되면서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카푸어도 예전에는 어, 질러 질러 하는 게 카푸어였잖아.
네.
근데 지금은 고민을 하는 거야. 어씨, 이 금리가 이게 말이 안 된 거지. 근데 이게 이제 차뿐만이 아니야. 부동산, 또 대출, 이런 것들 전체가 지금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경제 자체가 갑자기 이제 엄청 위기가 <laughs> 오지 않았나, 갑자기. 하... 너 월급 어떻게 줘야 되냐? 차를 팔아야 되는데. 요즘 장기를 팔아도.
그래도 뭐 월급은
아, 난, 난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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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지. 어. 그래서도 결론은 지금 차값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점 이제 다운이 되기 시작한 거야. 저 차값이 다운이 되고 피가 빠지고. 근데 원래 중고차 시세가 맞는 말이거든, 원래. 원래 시세라고 이제 원래대로 돌아오고 있는 건데, 이제 사람들이 인지하기에 따라서 그렇게 되겠지만, 우리도 손님을 위해, 손님은 왕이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그 가격대에 팔아드리고 싶죠. 만약에 안 팔리면 우리가 욕먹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가격 조율도 이제 맞춰서 그 시세와 현 상태에 이렇다 이런 대한 부분을 서로 맞춰서 지금 하고 있어서 그나마 그래도 차가 어, 출고가 지금 되고 있긴 한데 가격이 확실히 낮춰져야지만 출고가 되더라. 그래서도 슈퍼카들 이대로 무너지나? 어, 근데 지금은 겨울, 이제 봄, 이제 여름 되면은 또 여름, 이제 어우, 또 그래도 나가지 않을까. 근데 이 금리라는 부분은 참 조심스러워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에 대한 역할은 계속 지속적으로 사후 관리부터 해서 꾸준히 하면서 버티는 거야.
버티는 거야.
어, 버티고 보는 거야.
버티고 보는 거야.
버티고 살아남는 거야. <laughs> 지금 현재 이렇게 해야 되는 시점이다. 우리 점심 먹는 거 좀 줄일까?
먹고 살자고 하는.
<laughs> 아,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어. 아, 그러게요. 어, 한석규입니다. 우리 애가 밥을 먹고 싶다잖아요. 어? 아무튼, 종합적 정리를 해볼까?
네.
일단 슈퍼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나요? 일단 명훈이가 물어봤는데, 이거는 일단 첫 번째 경제적인 부분에 이제 반대로는 캐피탈 쪽에 이제 금리 이자가 높아지고 부동 쪽이나 이런 부분들이 점점점 이자율이 높아지니 사람들이 이제 현금 확보를 위해서 판매량들이 많아졌습니다. 반대로는 또 사시는 분들은 살려고도 해요. 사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 부결이 난다, 어, 승계가 안 된다, 이런 것들 때문에 차가 또 안 팔리는 이유도 하나 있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차값이 다운이 되면서 점점점 이제 낮아지니까, 근데 사람들이 그걸 무너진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거는 정상화, 정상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뭐 준비할 수 있는 부분에 뭐 차량이나 이런 부분을 좀 판매량을 좀 높이기 위해서 준비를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좀 썼고, 썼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에이원 자체적으로도 유튜브를 또 만들 거예요. 중고차 사업부. 그리고 그 금기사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제 영상 컨텐츠를 좀 다양하게 하기 위해 일주일에 좀 한 세 편 이상 좀 더 찍어볼 수 있도록 좀 이번에 프로덕션 쪽이랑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조금 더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만간 좋은 컨텐츠 많은 분들 좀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고, 이제 일만 돼갑니다. 되기 정말 힘듭니다. <laughs> 맨날 이제 신뢰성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했지만 조금 더 오픈해 보겠습니다. 예, 오픈을 해서 즐거움과 유익한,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이제 알 수 있는 내용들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금디오스. 안녕.